님들,
이게 또 혼자 마시면 뇌물이고 같이 마시면 선물 아니겠습니까?
이 대사 어디서 나왔는지 기억나? 영화 검사외전 강동원이 꽃미남 사기꾼으로 나와서 서울대 법대 동창회에 검사인 척하고 들어가거든. 근데 거기서 검사들 눈길 끌려고 고급 와인을 꺼내. 그 와인이 바로 샤토마고야. 그러면서 한 말이 이거임.
건 하나를 마치고 나서 샤토마고 빈티지를 받은 게 좀 있는데 이게 또 혼자 마시면 뇌물이고 같이 마시면 선물 아니겠습니까? <laughs>
이 와인 그냥 클래스가 달라. 천팔백오십오 년 프랑스 보르도에서 최상위 등급인 그랑 크뤼 클라세 일 등급 받은 와인인데 보르도 오 대 샤토 중에서도 제일 우아해서 와인의 여왕이라고 불림. 작가 헤밍웨이도 샤토 마고에 빠져가지고 자기 손녀 이름을 마고로 지었대. 그리고 가격. 영화에 나온 게 이천오 년 빈티지인데 한 병에 약 이백오십만 원. 이천 년 빈티지도 대풍작이라 비슷한 가격에 거래됐고 진짜 대박은 천칠백팔십칠 년 빈티지. 천구백팔십구 년 경매에서 한 병에 삼억 원에 낙찰됐음. 와인계 전설 그 자체지. 그러니까 강동원이 그랬던 거야. 혼자 마시면 뇌물, 같이 마시면 선물. 님들 같으면 어떡할 거야? 샤토 마고 한 병 받았다 치면 혼자 마신다? 같이 나눈다?